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인 이춘석 민주당 의원이 법원이 계속 특검 수사를 막는다면 국민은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며 특검이 청구한 구속영장을 잇따라 기각한 법원을 향해 경고했습니다. 네, 이춘석 의원은 페이스북에 사법부에 엄중히 경고한다는 제목의 글을 올려 법원이 도주 우려가 없다느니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는 등 한간 이유로 연일 특검의 영장을 기각하고 있다라고 지적했는데요. 네, 이어 세 개의 특검은 제한된 기간 내에 수사를 통해 내란을 종식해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라며 법사위원장으로서 경고한다. 사법부 태도가 바뀌지 않는다면 법사위는 국민의 뜻을 받들어 특별재판부 도입도 논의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라 라고 경고했습니다. 네, 앞서 법사위원장을 맡았던 정청래 민주당 의원도 사법부를 비판하며 목소리를 높였는데, 네, 정청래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법원의 직위원 판사 같은 류와 내란 피의자에 대한 상습적인 영장 기각을 하는 판사류가 암약하는 한 내란 특별재판부가 필요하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네, 이어 내란 척결의 회방꾼들은 또 하나의 내란 동조 세력일 뿐이라며 내란 특판을 도입하겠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윤석열 정부 시절 대통령 경호처가 주도해 용산 대통령 집무실에 사우나 공간을 만들고 심지어 현금 공사도 요구했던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네, 24일 한겨레 취재 결과 대통령 집무실 등 공사에 참여했던 한 업체는 2022년 12월 초 경호처로부터 용산 대통령실 본관 5층 샤워장을 사우나실로 개조해달라는 요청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네, 사우나는 5층 집무실과 연결된 장소에 있으며 숨겨진 문이 달려 겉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구조였다고 합니다. 네, 또 편백나무를 자재로 하는 건식 방식으로 벽에는 텔레비전도 부착된 형태라고 하는데요. 네, 심지어 경호처 관계자는 이 업체 대표에게 김용현 경호처장이 현금 3천만 원을 줄 테니 싸게 해달라고 하라고 했다며 현금 거래를 제안했다고 폭로했습니다. 네, 현금 지급으로 신고를 고의로 누락하도록 해 부가가치세 등 비용을 줄이는 대신 공사비를 낮춰달라고 압박을 가한 건데요. 네, 이에 이 업체 대표는 이런 방식의 매출 누락은 불법이라고 판단해 공사를 거절했다고 합니다. 네, 이처럼 대통령 집무실과 관저공사 과정에서 불투명한 자금 집행 행태가 계속 확인되면서 네, 수사를 통해 진상을 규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또 다른 소식입니다. 윤석열이 12.3 불법 계엄 사태로 정신적 피해를 본 시민들에게 손해를 배상해야 한다는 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네, 서울중앙지법은 25일 시민 105명이 윤석열을 상대로 1인당 10만 원을 배상하라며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원고 승소 판결했는데요.
네, 재판부는 국민들인 원고들은 공포와 불안, 좌절감, 수치심으로 표현되는 고통을 입은 게 명백하다고 본다라며 피고는 원고들에게 정신적 손해에 따른 위자료를 지급해야 하고 10만 원 정도는 충분히 인정이 가능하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김건희 특검팀이 김건희와 김건희 일가에 대한 전방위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네, 특검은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사저인 아크로비스타를 압수수색하면서 영장에 건진법사 게이트, 명태균 게이트와 함께 코바나 컨텐츠 뇌물 사건도 적시했다고 하는데요. 네, 문형주 특검보는 브리핑에서 코바나 컨텐츠 뇌물 사건, 명품 가방 등 금품 수수 사건, 공천 개입, 부당한 선거 개입 사건 등과 관련해 윤석열 부부의 주거지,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 컴투스 홀딩스 사무실, 컴투스 사무실 등에 대한 압수수색을 실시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네, 특검은 세 사건과 관련해 각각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의 뇌물, 알선수재, 뇌물 및 정치자금법 위반을 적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뿐만 아니라 특검은 양평 공흥지구 개발특혜와 관련해 김건희 엄마 최은순과 오빠의 주거지, 사무실, 또 김건희 일가가 운영하는 요양원도 압수수색했다고 합니다.